How low are you willing to go before you reach all this huge wall? Someday you'll be up to your knees in the shit you see. All the gullible that you mislead won't be up alone. Where to will you relocate now that it's war? Now that it's war.
아니 어제랑 그제 날씨 그렇게 좋았다는데. 인성이 아주 날치를 <laughs> 기가 막히게 잡았네요. 아, 참.
형이 분명히 편안하게 오라.
누가 인성이?
응.
<laughs> 편하게 왔는데 안 편하네. <laughs> 춥고 배고프고.
배, 배 타고.
아, 날씨만 좋으면 낚싯배 타고 나가면 진짜 재밌는데. 아! <laughs> 아, 선배님.
우리 절대 물러서지 않습니다.
이렇게. 형이 안 왔나? 아직?
주혁아, 예, 선배님. 시간 좀 내줘. 알았어. 어때? 심장이 쿵쾅대지?
안시성과 운명을 함께하고 싶습니다.
어휴, 일수가 나갈 수 있겠냐 이거?
<laughs>
아,
그냥 몇 번 넘어지면 돼.
그냥 넘어지겠다.
아니 너무
어, 그쵸?
나가면은 무조건 움직일 때 내가 손을 잡을 때를 생각을 하고 움직여야 돼.
확실히 잡고.
안 그러면 넘어진다니까.
따뜻한 커피 먹고 싶다.
안녕하세요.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따뜻한 아메리카노 세 잔이랑요. 그리고 베이컨 에그 맥머핀 단품으로 네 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I get drunk, I feel lonely.
오,
많이 추울 텐데. 아이, 아 형님.
아, 너무.
아, 진짜 손님을 이렇게 춥고 눈 오고 <laughs> 비 오는 날.
그러게. 그럼 갈게.
어디 가요?
알았어, 알았어.
<laughs> 아무도 안 잡아.
<laughs> 우리는 그런 거 없어. 인정이 없어. 조 사장님.
아유, 그 선생님들 아침 안 드셨을까 봐 준비했어.
아, 아,
아유, 따스한 커피랑
우와.
와, 맙소사.
햄버거는 먹어야지.
어,
아유.
음, 따뜻하다.
근데 오늘 뭐 할 수 있겠어?
지금 나간 배들은 잡았대.
잡았대? 뭘 잡았대?
어, 가재미.
가자미하고.
아니 형, 지금 우리가 거기다 붙여놨어.
응? <laughs>
조 사장님.
지금 몇 마리를 잡았는지 실시간으로 올려야 돼.
아, 진짜?
실시간으로요? 형?
실시간으로.
아, 한 백 마리 잡을 건데 뭐.
아, 그러니까 꼭 이렇게 얘기하고 못 잡더라고.
아, 가재미 잡아.
형 진짜 어떤 책임감을 갖고 해야 돼. 형 진짜 잡아야 돼. 내 계획은 형이 단독으로 셰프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 거야.
요리를 못 하는데?
아니 그러니까 회를 뜨는 거죠 거기서.
아, 진짜?
어.
잡고 얘기하자.
그걸 잡고. 잡을 수 있어?
어? 근데 너 멀미하냐?
나 하지.
어떡하냐? 오늘 파도 세. 그때도 우리 둘이 여행 왔을 때 또 멀미 살짝 했지?
난 멀미는 안 했고 어지럼증 와가지고 나갔지.
어지럼증이 멀미인데?
오바이트는 안 했다고.
와.
그때 기억나지? 너 배 탔지? 우리 둘이 여행 와갖고.
그때 한 마리도 못 잡은 거 알지? 못 잡았어.
맞아, 그때도 이랬어. 그때도 이렇게 갈궜어.
그때 못 잡았어요?
어. 의외로 주혁이 내가 할 일이 굉장히 많을 거야.
맞아.
근데 형 분명 편하게 오라고 했잖아.
어. 지금은 마음이 좀 부담스럽지만 몸은 편하게 하자고.
응. 좋지.
어, 오케이.
근데 나가면 몸은, 몸도 불편할 거야. <laughs>
그 따뜻한 거 먹으니까 좋다. 음. 미국 사람 같아.
동해에서.
조심해라.
어, 미끄러지나?
어.
미끄럽지, 조심해.
조심해.
왜 나한테 멀어져? <laughs> 아, 비 계속 온다. 에이, 비만 안 와도 좋은데.
아, 배가 엄청 크네요.
예.
<laughs>
빰빰.
그거예요?
약간 안시성 때 포지션이랑 비슷하다.
형? 네.
빰빰 빠라밤빰.
아, 우리 안시성 때. 아, 우리 안시성 때 고생 많았는데 오늘도 고생하네.
아,
<laughs> 보석만 오면.
어, 고생한다. 그때의 주혁이랑 지금의 주혁이는 엄청난 차이지. 그 이후로 상이란 상은 얘가 다 쓸어 담고 최고의 배우가 되었지, 진짜.
아닙니다. 다 형들 덕분이죠.
야, 이게 진짜, 야, 이게 진짜,
에이, 에이.
<laughs>
이게 진짜 모시기 힘든 분인데,
야, 무슨.
아이, 무슨 <laughs> 소리예요? 아, 진짜.
아, 모시기 힘든 분인데,
아, 고맙다. <laughs>
가자.
다 됐어요?
기사 가자.
정훈아, 출발하자.
가자. 제군들 준비됐나? 예.
Are you ready?
제군들.
우리가 이렇게 또 낚시하게 될 줄 몰랐네.
그러니까.
<laughs> 또 뭐.
그러니까.
오늘 저희가 그 가자미랑 이면수 잡으러 왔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포인트 자체가 최전방으로 갑니다.
네네.
거기 위치에서 이제 가장 끝까지 가기 때문에 구명조끼는 무조건 하셔야 되고 당연히 될 수 있으면 오늘 파도가 좀 높기 때문에 이동간에는 될 수 있으면 객실에 들어오시거나 아니면 앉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잡히겠죠?
응?
어?
너 해봤어, 낚시를?
해봤어요. 어릴 때 해봤어요.
어디서? 어릴 때.
중학교 때?
어.
방파제에서.
아.
친구들하고?
아, 그,
나 우리 조 사장님 덕분에 이렇게 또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고.
나보다도 어떤 이 화천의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네.
예.
이거는 또 의미가 크잖아. 우리가 직접 잡은 걸로 대접해 드리는 거니까.
싱싱한 걸로 잡아야겠네요.
그럼, 그리고 거기는 또 내륙이잖아, 그래도 여기보다.
그러니까.
우리가 또 잡아야지, 그러니까.
잡아야 돼요.
아이, 나와, 나와.
<laughs>
그 표정 뭐지?
어?
그 표정이 뭐지?
아이, 나와. 봐봐. 야, 날씨 좋다. 생각보다 파도 괜찮은데?
아니, 파도 많이 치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뭘 많이 쳐?
꺾어봐야 돼. 여기서 꺾어 보면 알아.
그래, 여기. 아, 파도가 좀 치네.
너울이 있네. 오메.
많이 치는데요?
세다.
<laughs>
오메.
많이 치는데요?
세다.
<laughs>
와, 하필 오늘 <laughs> 왜 이러냐. 세네. 세네.
야, 형 큰일 났다, 인성.
벌써 울렁거리는 거 아니야?
아, 그 정도는 아니야.
괜찮은 거죠, 형?
괜찮지? 괜찮지?
근데 요거 벗어나면 괜찮아요.
우와.
야, 씨.
어.
파도 너무 심한데요?
지금 근데 먼마다가 주의보라 가지고 아마 굵은 파도 한 번씩 들어올 거예요. 와.
와.
우와.
아.
와.
우와.
와, 진짜 심하다.
야, 오늘 형 탄 사람들은 죽겠다, 죽어.
파도 너무 심한데요?
아니, 우리 이거 극한 직업 아니잖아.
그냥 뭐 슈퍼 와갖고 뭐 이렇게 요리해 먹고 집에 간다고 듣지 않았냐?
어, 저도요, 형.
<laughs> 이게 뭐 거의 뭐 밀항하는 것 같아, 어디로 지금. 야, 이거 완전
혹시 우리 팔려가는 거 아니야?
<laughs>
여러분 꽉 잡으세요.
야, 이게 우리가 지금 콜라보를 해서 나가는데 한 마리도 못 잡을까 봐 진짜 걱정되네요.
아, 큰일 났네.
오늘 몇 마리 예상해요, 형은?
나는 한 오십 개 잡지.
오십 개? 아니, 걱정인 게 고생은 고생, 고생대로
이거 하나 없어?
그대로 하고.
하고 한 마리도 못 잡을까 봐 그래.
금방 잡어, 오십 마리.
아, 우리는 잘 못하니까.
이거는 물었다 그러면 일단 네다섯 마리 그냥 한꺼번에 물어.
아, 그래요?
줄, 줄 가지채비야. 여러 가지 바늘이 달려서 한 번에 막 열
아,
바늘이 막 여러 개 있어서
마리도 올라오고. 한 마리씩 잡는 게 아니야. 근데 잘 나올 때 그냥 떨어지자마자 열 개 다 물어.
아, 또 허풍 봐라, 허.
어, 맞잖아.
아, 어떻게 떨어지자마자부터.
가자미들.
떨어지기 전에 문다니까?
아이고.
야,
아이고. 막 튀어 올라?
애들이 떨어지는 걸 막 쳐. 땅에 닿기도 전에.
<laughs> 근데 형 잡는 거 못 봤죠?
아, 뭐 한 번도 못 봤어.
큰일이구나, 형. 와, 다 왔나?
아니야.
파도 때문에 멈춘 거야. 야, 어디까지 우리 일본까지 가는 거야?
아니, 거의 최북단.
북단이요?
거기 잘 잡혀?
네.
야, 한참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형?
여기서 북한까지 한 이십 킬로미터도 안 나? 이십구 기 이십구 분 선이면 좀 많이 올라가.
뭐 어떻게 해줄 게 없네, 멀미는.
왔어?
안 왔어, 아직.
멀미하는 거는 뭐 인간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근데 이 정도 파도면 다 할 것 같아.
이러면 조업도 안 나오잖아, 이 정도면.
우리?
안 나오지.
안 나와. <laughs>
뱃사람도 안 나오는 파도래, 이게.
왔습니다.
와,
와, 파도가
약간 파도 속으로 들어가는 수준. 여기가 우리 말고는 없는 것 같은데?
동해에 우리밖에 없어, 지금.
응. 아니, 지금 아니고.
많이 나는 데는 조금 멀고 일단 여기서 우리는 시작을 하자.
어, 여기서 내가 한번 찾아볼게. 찾아보고 여기 있으면 여기서 얼른.
여기는 거기보다 덜 잡히니까, 형.
그렇지.
그래도 오십 마리?
임무.
열심히 해보자.
<laughs> 형이 빨리 오십 마리 잡으면 나갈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 와, 와.
와,
아, 이건 좀 세다.
심하다.
응? 신속하고 정확하게 버티는 대로.
이 와중에 다 하네 또 정리는. <laughs> 아, 프로페셔널이야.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야, 오늘의 생명은 스피드야, 스피드. 알았지?
오케이.
Hurry up이지.
네, 준비하세요.
자, 스피드. 스피드.
자, move, move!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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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이동, 이동,
Move, move!
뭐, 뭐, 뭐.
이동, move, move, move.
아! 아,
야. 자, 해봐, 해봐, 해봐.
아, 네.
야, 이거 뭐야, 이거 파도야?
아, 뭐 잡혀요, 형? 여기?
가지.
어?
아니야, 아니야.
와.
와.
아.
없어.
파도가.
일로 와, 일로.
야, 파도가 장난 아니네.
어, 오십 마리는 못 잡겠다, 형. 그쵸?
오십 마리 못 잡아.
지금 다섯 마리만 잡아도 지금.
확실해. 확실해. 못 잡아.
이대로 돌아가면 <laughs>
아, 진짜.
돼 있었는데.
빨리 영으로 써놓으라 그래. 영 마리.
아, 이 형말.